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네.
릴리 님이시고요.
Really, really.
네, 만 28세 회사원이시고 월세 거주예요. 700에 70.
아, 세죠.
와, 사실 이게 되게 센 거죠.
그래서 이거 문제다라고 했는데 이달 말에 5월 말에 3,040으로 이사 예정.
다행히도. 이제 2천은 회사에서 무이자 지원을 해주는 게 있나 봐요.
네.
그리고 1,000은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신다.
그러니까 결국 꽁이죠. 보증금 제로죠.
그래서 보증금 제로에 월세 40으로 내려간 거죠.
40. 네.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좋은 일이죠. 그리고 소득 320만 원.
예.
잠깐만, 그럼 이 돈 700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 돈 700은 그냥 생기는 거네요.
그렇죠. 본인 돈이죠.
어쨌든.
뺄 수 있는 돈이.
예. 소득이 아까보다 더 높으신데 여기도 저축은 안 되세요.
네. 아, 이 숫자만으로 보면 정말 한숨이 푹 나오고, 아.
네. 자, 근데 이분은 사연이 있습니다. 결혼은 아직 안 했고요. 사기를 당하셨대요. 그래가지고 빚을 갚는 중인데 5년 전에 1억을 사기를 당하셨는데,
네. 지금 이분 나이가 28이에요. 근데 5년 전이면 23살 그
그러니까 만으로 23살 정도니까 한 24 정도 되셨을 텐데 대출 4천까지 받아가지고, 아니,
대출 4천에 그때 당시에 부모님의 뭐 지원해 주신 거 3천만 원 보증금에 나머지 내 돈 열심히 모은 3천만 원을,
와, 이 전세 사기 이런 건가?
아니요, 무슨 누가 사업하자고 그랬는데 돈을 갖고 해외로 날라버리셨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 진짜 이거는 저는 정말 23살 나이에 열심히 모은 내 돈 3천만 원과 빚낸 4천만 원과 부모님이 1억을 사기를 당하면 눈앞이 캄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그 어린 나이인데 뭐 그걸 누구한테 얘기도 안 했을 거고, 그리고 아마 나 혼자 결정을 했을 거고, 그 결과가 이제 사기였다면은, 세상도 무섭지만 뭔가 진짜 막 멘탈이 붕괴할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23살에 3천이나 모으신 거예요, 또. 본인 돈 3천, 대출 4천, 부모님 그 보증금 하라고 빼주신 그 3천.
그러네. 그러니까요.
야, 이건 되게 열심히 사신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사기가 참, 예.
그런데 그래서 예, 여쭤보니 그때 멘탈이 완전 붕괴가 돼서 2년 동안은 막 쓰고 사셨대요. 그래서 사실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지?
예.
<laughs> 아등바등 열심히 내가 모은 전 재산을 날려버렸으니.
그렇지. 네네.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이 사기를 당하는 거, 특히 사업 같은 거 하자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꼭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나랑 하려고 하는 걸까? 도대체.
아, 그 좋은 걸 사돈의 팔촌 다 끌어다가 지들이 하지.
왜 나랑? 그러니까 좋은 거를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왜 굳이 나랑 하냐는 거죠.
나랑 할까?
그러니까 내가 어떤 능력이 있으면 그 능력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서로 뭐 맞으면 시너지가 생기면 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시너지가 돼서,
예를 들어 뭐 나는 모델이야. 예를 들어.
예, 예.
근데 정말 뭐 외모가 좋아. 근데 뭐 인스타나 뭐 이런 거 옷가게를 같이 하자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유가 맞고.
그럼 이유가 맞잖아요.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이유가 없어.
없는데 그냥 돈만 갖다가 태워라.
딱 하나 이유는 돈이 있어, 내가. 내 돈을 태우면 뭔가를 할 수 있어 라는 거는 사기를 꼭 의심을 한 번은 해봐야 돼요.
네.
왜냐면 내가 진짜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닌데 나한테 굳이 기대하는 건 돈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상하다고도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젊은 나이 땐 잘 몰라.
근데 이제 너무 어린 나이에 23이면 뭘 알아요, 사실은.
잘 몰라요. 그래서 돈을 제대로 모으지 못하고 월급 들어와서 나갈 때 그냥 막 쓰고 그래서 저축할 돈도 없다.
애매해집니다, 지금은.
우울증이 심했었는데 뭐 지금은 조금 괜찮아지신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완벽히 나으셨대요.
네네. 그래서 연체랑 신용카드 또한 발급 불가 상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멘탈 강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신용불량이신 건가요?
네. 그때 당시에 저렇게 사기당한 게 있고 이자가 쌓이다 보니까 그 신용회복위원회에 채무조정 제도라는 게 있어요.
네.
지난번에 설명드린 그 개인회생 말고
개인회생보다는 조금 약한 개념인가요?
이자만 탕감을 해주고 금융회사랑 신용회복위원회가 금융회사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이분 사정이 이렇고 지금 못 갚고 연체될 것 같으니까 이자는 탕감해줘라. 그리고 너희들 이거 돈 떼이는 것보다 원금 받는 게 낫지.
네.
그러면 당연히 낫다 그러겠죠. 그래서 최장 7년, 8년 이렇게까지 나눠가지고 원금을 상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제도가 이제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 제도인데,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빚 갚기 시작하시고, 그런데 그걸 신청을 하게 되면 신용불량이라기보다 아예 지금 현재 워크아웃인 사람으로 별도 분리가 돼요.
그러겠죠. 아, 네. 네. 아, 워크아웃이라는 개념으로 빠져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관리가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은 현재 이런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신용대출이나 아니면 뭐 신용카드나 이런 걸 만드는 게 불가능해지는 거죠.
아, 그러면 개인회생보다는 조금 약한 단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개인회생은 훨씬 더 받기가 어려운 거고, 이건 좀 상대적으로 쉽고 뭐 그런 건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이자만 탕감을 받는 거라서 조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30일 이상 연체 혹은 90일 이상 연체, 이게 단계가 있거든요.
네.
뭐 30일 이상 연체한 경우에는 프리 워크아웃, 뭐 90일 이상 연체하면 무슨 개인 워크아웃 이런 제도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 연체가 힘들다라는 거.
네네. 그게 무슨 말이죠?
카드값 한번 밀려보신 적 있으세요? 뭐 실수로라도 뭐 그러면 하루나 이틀 지나면 뭐 전화 오잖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
아, 맞다 맞다 이러는데 30일을 연체하는 건 정말 <laughs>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오니까 그렇게 연체되신 분들을 구제하는 제도라서 이거는 강철 멘탈이어야 됩니다.
네네. 힘들어. 가만 내두지 않는다. 네네네네. 네. 아, 그렇구나.
강철 멘탈. 뭐 억지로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없을 때.
예.
아, 진짜 없을 때.
갚을 수가 없을 때,
그리고 카드 값도 안 내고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카드사들은 무조건 어떻게든 재산에 가압류 걸면서 막 차에 걸고 뭐 통장에 걸고 막 겁니다.
그쵸.
그래서 어떻게든 돈 받아내려고. 당연한 거지. 그건 뭐 카드라는 게 먼저 빌려주고 돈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다 어떻게든 받아내려고 하는데 이제 아예 없으시니까 이제 카드사들도 그래, 이자는 내가 포기할 테니까 원금이라도 내라.
당연 내 돈 받아야 되니까. 예. 됐고, 나눠서 원금 내세요.
갑자기 막 잠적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죠. 뭐 회생을 할 수도 있고 그럼 아예 못 받는 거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이런 제도들 지금 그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투자해서 날려버린 거. 솔직히 사기꾼한테 준 돈 내가 갖고 있다는 생각만 하면 매달 그거 들어갈 때마다 얼마나 속쓰려요.
그런 것도 열받죠.
그렇죠.
그 놈은 어디 가서 잘 살고 있을 텐데.
하, 정말 사기꾼들은 정말 이 형을 올려야 돼.
네. 그러니까.
한 100년 동안 못 나오게 감옥에서. 예.
어쨌든 네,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출을 194만 원을 쓰고 계시는데 월세 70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40으로 줄 거죠.
네. 이거는 이제 40으로 다운이 될 거고, 공과금 10만 원 정도 이내라고 하셨어요.
공과금 10만 원, 예.
뭐 가스, 전기, 수도 다 포함해서
식비 30. 그러니까 요게 저기 오피스텔급 정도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70만 원이나 받을 정도면은 그래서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보험도 또 12만 원이시네요.
770 정도면은. 네. 네. <laughs> 이분은 여쭤봤더니 부모님 물려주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용 보니까 뭘 손댈 수가 없어요.
그래요?
왜냐면 너무 빵빵하게 해놓으셔가지고,
예.
이걸 또 줄이자니 또 애매하고 막 암 진단금 5천만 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비싼가 봤더니 보장도 빵빵한데 납입 기간을 짧게 해놓으셨어요.
음. 아.
그러니까 빨리 내고 빨리 끝내버리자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비싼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기간을 짧게 했으니까.
그쵸.
예.
그래서 늘려놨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인데, 사실은 보험 같은 거 가입하실 때 그냥 길게 내세요. 길게. 왜냐면 길게 내면 납입하는 총액은 많지만 화폐 가치가 떨어질수록 내가 이득인 거거든요.
어. 음.
그런 느낌으로 얘네들은 금리가 오른다고 해가지고 보험료 더 내세요 하지는 않으니까.
네네네.
그런데 아유 그냥 한 번에 내고 말아야지라고 해서 땡겨내면 총량은 적지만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보험료는 빨리 냈어. 예를 들어 제가 보험 가입하고 아유 난 지겨워. 10년만 내고 끝내야지 해서 10년 딱 내는데 하필 그 다음날에 죽어버려.
네. 네.
<laughs> 그러면 혜택은 못 받고 땡겨낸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보험료는 길게 그냥 깔아서 내시는 게 웬만한 상황에서는 유리합니다.
예. 아. 음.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도 너무 빵빵해요.
아, 그래도 너무 많이 내지 말라.
너무 많이.
한 달에 한 3, 4만 원만 해도 충분하다.
20대에서는 진짜 인터넷 보험 3, 4만 원 정도면 뒤집어 씁니다.
네. 네. 근데 이분은 이제 통신비가 50만 원이에요.
<laughs> 네.
근데 요게 좀 특이한 거죠.
특이한 거죠.
어.
신용카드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laughs> 인터넷에서 물건을 살 때, 생필품을 살 때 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우리가 흔히 쓰는 신용카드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휴대폰 소액 결제.
아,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쿠팡에서라도 뭘 사야 되는데, 그리고 오히려 쿠팡이 쌀 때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살려니까 카드가 없어.
뭐 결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현금 이체나 계좌 이체, 무통,
어. 방법이 저거죠. 무통장, 아, 그런 거 해야 되는데 귀찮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띡띡띡띡 해서 핸드폰에다가 태운 거죠.
네.
근데 이거는 그러면 비용이 추가적으로 더 나가고 그런 거 없나요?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거는 없는데 휴대폰 요금에 섞이다 보니까 문제는 내가 이걸 얼마에 어떻게 지출을 하고 있는지 이분도 그래요.
음.
몰라요.
아,
그러니까 본인 휴대폰 요금도 그럼 이거 빼고 실제 휴대폰 요금 얼마예요?
네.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통신비가 진짜로 얼마인지 지금 막 이제 확인해 봤더니 한 15만 원 가량.
아, 근데 이것도 높은데? 높지 않나요?
휴대폰, 인터넷, 뭐 그 뭐예요? 그 넷플릭스, IPTV 뭐 이런 것들 지금 다 합쳐져 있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
그런데 휴대폰이 아이폰입니다.
아, 이게, 애플이 이게 문제가 많아요.
<laughs> 휴대폰이. <laughs> 네.
이쪽이, 아, 그러니까 저도 저희 와이프가 이걸 쓰거든요.
네.
근데 한번 그 갤럭시로 갔다가 다시 돌아갔어요.
음.
이게 그 감성이, 그러니까 저는 잘 모르는데 사진을 찍어보는 사람들은 다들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아이폰으로 다시 돌아갔는데 문제는 또 그 애플워치도 제가 또 하나 사줬거든요.
네. 그럼 뭐, <laughs> 이 일조 하셨네요.
예. 아니 근데 원래 이제 그냥 스마트워치가 갤럭시가 싸요.
<laughs> 예.
싸잖아요.
아, 그래요? 저는 아무것도 <laughs> 없어서.
훨씬 쌉니다. 애플이 훨씬 비싸요. 훨씬 고가, 한 2배 정도 비쌉니다.
그렇구나. 또 가격. 에?
2배 정도 비싸요. 애플워치가 훨씬 비싸요. 근데 기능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근데 이제 또 아이폰의 이제 악랄함은 이제 아이폰을 사면 <laughs> 애플워치를 같이 해야 연동이 너무 잘 되니까, 그런 것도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또 이제 좀 통화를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져서 <laughs> 연결도 해야 되잖아요.
두 배만큼 좋은 것도 아니고. 그 또 이제 호환의 그 맥북도 있어야죠. 콩나물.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 악랄한 이 애플의 생태계를 또 들어가야 돼.
<laughs> 거긴 이게 잭도 없잖아요.
예. 또 저희 집에 또 아이가 또 아이패드가 있어요.
이거 <laughs> 유선.
그러니까 이게 엮이면서 악랄하죠. 예, 그러다 보면은 이게 어느 순간, 야, 내가 애플한테 지금 몇백만 원을 갖다 주고 있는 거지?
악랄하네요. 악랄하네. 예. 아, 진짜.
막 이렇게 돼요. 편하거든요. 쓰면 편하고 좋고 깔끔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
예. 헤어나올 수 없네.
이게 진짜 개미지옥이다.
하, 근데 참 저 애플이 이게 제가 아는 이제 아침에 나가는 그 손에 잡히는 경제 이진우 진행자님께서도 애플을 쓰셨어요.
예. 네. 네.
애플을 좋아하세요.
음.
근데 지금 갤럭시를 쓰는데 그 갤럭시를 쓰는 유일한 이유가 뭐냐면 따님과의 통화 내용을 녹음할 수 없다는 게 애플의 가장 큰 단점.
음. 네. 아, 그래요?
네. 그것 때문에 애플을 끊고 갤럭시로 옮겨 타셨어요.
음. 아, 딸하고 녹음 못한다? 아, 당연히 녹음 못하죠. 네.
네, 통화 내용을 그런데 갤럭시는 통화 내용 녹음이 되거든요.
음.
이 목소리를 내가 딸의 목소리를 듣고 싶을 때 들을 수 있다는 그거 되게 sweet하지 않아요?
네네. 네.
딸바보 같기도 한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무슨 부모님 목소리 이런 거 일부러 녹음 얼마나 해요.
음. 네.
근데
아, 그 얘기 저 들었어요. 부모님 동영상 많이 찍어 놓으라고.
그래 그런데 근데 난 찍기 싫어요.
예. 왜요?
그 찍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아씨 뭔가 그 슬픔을 준비하는 것 같아서 아 나중에
근데, 아, 그래도 동영상이 없으면 나중에 목소리나 그 얼굴을 잊게 된다고 제가 어디서 들었거든요.
맞아 맞아 기억 맞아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갤럭시는 녹음이 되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이게 필요하거든요.
녹음이 됩니다. 저도 할 때 이게 되게 도움 많이 돼요.
예, 예,
녹음해놓고 나중에 원고 정리하고 이럴 때 녹음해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애플의 악랄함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애플은 애플 워치가 녹음이 돼요.
일하는데도. 네. 어?
얘가 녹음 기능이 있어요.
이건 또 돼요?
그래서 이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 중에 애플의 이제 생태계에 들어가시면은 애플을 켜가지고 그 아이폰에서 스피커폰 켜가지고 여기서 녹음한 다음에 이러고 녹음을 하고 있어요.
네. 이게 무슨 짓이야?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갤럭시로 가자. 제가 한 2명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아.
저 통화 좀 중요한 통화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갤럭시도 좋으니까 갤럭시로 가자 했는데 이게 애플 빠지면 못 나옵니다.
아, 아,
왜냐면 그거 아시죠? 그러니까 한 번 돈을 투자해놓고 뭔가 내가 여기다 정성을 쏟으면 그 비용이 커지기 때문에 돌아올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혹시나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손을 대지 말자.
네, 투폰스라고 그러신데, 아, 그 돈 비용 나가잖아요.
<laughs> 아이폰, 왜 투폰을 쓰냐고.
예, 그거, 예, 하나 쓰면 됩니다.
갤럭시 하나 쓰면 되지. 굳이 뭐하러 투폰을 써요.
네, LG 폰이 낫다고 하시는데, 네, 애플은
네? 네. 그거 안 됩니다. 애플은 사랑입니다. 입 차단. 부동산 채널에서는 애플 쓴다고 하면은 혼나야 돼요. 아니, 애플이 훨씬 핸드폰 성능이 좋아요.
아, 아, 그래요?
게임도 잘 되고 하거든요.
음, 아, 아하.
그러니까 갤럭시를 써라. 게임하지 말고 공부해야죠. 녹음도 해야 되고.
이렇게 이건 갤럭시 입장에서 들으면 아씨 뭐야 이거 까는 거야 뭐야.
갤럭시 성능 안 좋습니다. 까는 거 맞죠? 열심히 잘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125만 원을 저축을 할 수 있다?
있어요. 지금 현재 숫자상으로 봤을 때 할 수 있는데 못했던 건 아마 여유가 생기면 빚을 갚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안 되냐 이거죠. 아, 그렇죠.
여유가 생기면.
빚이 많으니까.
왜냐하면 아까 빚이 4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4천이니까.
그런데 지금 남은 게 1,700이에요.
그러면 많이 갚으셨네, 그래도.
그러니까 멘탈 깨지고 흥청망청 썼다고 하시더라도 돈 벌면서 빚 갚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분을 어떻게 욕할 수는 없죠.
아, 그러니까 사기를 1억을 당하시긴 했지만 원래 있었던 돈이 6천이니까 사실 실질적으로는 지금 4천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 그걸 거의 갚으시긴 한 거니까.
6천, 4천, 네. 1,700 남은 거니까 2,300 정도는 갚으신 거죠.
네.
또 4년 동안. 근데 뭐,
아, 그래서 통장에 남으면 소비를 한다고는 하셨지만 그러니까 이제 막 갚아버리기도 하셨구나.
네. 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느낌 있잖아요. 아예 그냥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뭔가를 갚다 보면 통장에 돈이 있어도 내 돈 같지가 않고 이거 어차피 빚 갚을 돈이고 그러다 보니까 있으면 쓰기도 하고 뭐 어쩔 땐 빚도 갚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눈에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고 얼마를 빚을 갚고 있는지. 근데 이분은 본인이 소유 습관이 크다라고 하셨는데 전화통화상으로도 그러시더라고요.
네네네네.
통장에 돈이 있으면 저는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 통장에 돈이 남아있는 걸 못 보신대요.
네.
그래서 <laughs> 이게 무슨 쓰레기도 아니고.
<laughs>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걸 지출도 있겠지만은 그냥 뭐 빚 갚는 데도 쓰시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묶어서 저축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아, 아, 아. 1700 남은 것까지 갚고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병행으로?
저는 병행했으면 좋겠어요. 네, 병행으로. 왜냐하면 빚만 빚만 갚다가 보면 사실은 되게 지치거든요.
아, 그렇죠.
돈이 쌓여가는 것도 뭐 내 통장에 적금이 이제 100만 원씩 넣은 게 6개월 되니까 600이 모였네.
음, 음, 네네.
이제 만기 반년 남았네. 그리고 딱 만기 달성하면 이자 찔끔보다 뭔가 그 달성한 성취감 이런 것도 무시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이율이 지금 무이자잖아요.
음, 네,
사실은 워크아웃 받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자 있는 거가 1,000만 원 있고 그다음에 뭐 무이자인 게 700만 원인가 뭐 이렇게 있긴 한데 이자 있는 것만 조금 조금씩 더 갚아 나가시고 적금으로.
네. 음.
그래서 이분도 지금 결혼 자금을 이제 모아야 될 것 같다.
네.
그리고 전세할 때 뭐 좀 이동할 때 사용한다. 근데 이제 식비를 포기 못 한다고 하셨는데 식비를 뭐 많이 쓰시는 건 아닌데.
일단 많이 쓰진 않으세요. 먹고 살아야죠.
아, 그러니까 순전히, 아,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아니, 생존은 해야죠.
그런 느낌. <laughs> 저는 먹고는
아, 그 의미였구나.
<laughs> 그 의미 같아요.
아,
<laughs> 먹는 걸 해야 되지 않아요? 뭐 이런 거.
안 먹어도 되나요? 혹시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은데 그건 아닙니다.
<laughs> 먹고 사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걸 포기할 수 있다. 예.
거의 그런 거죠.
아, 이거 지금 의지가 지금 충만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낭비한 것처럼 쓰셨는데 낭비한 게 없어요.
네. <laughs> 낭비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낭비한 게 없고 그냥 열심히 하고 계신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자산은 1,300, 보증금도 있으니까 예금 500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예.
예, 예금 500. 돈도 모으셨어요.
네네, 많이 모으셨죠, 사실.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억에서 지금 회복하고 있는 중인 거니까 신용대출 1,700 남았는데 이 중에 이자만 상환하는 게 있고 이거는 원금도 상환하는 게 있는데,
차근차근. 원금만 상환하는. 이거는 이제 워크아웃 제도 이용하신 거.
아, 그렇죠.
원래 이율은 5%인데 이율 다 탕감하고 원금만 20만 원 정도씩은 의무적으로 내고 계신데요.
아, 그럼 이게 이자만이 아니고 원금만 상환, 이거, 아,
위에 거는 이자만 내는 거. 그러니까 이 위에 거는 그 제도 적용이 안 된 거라서 뭐 언제든 만기 일시상환 이런 식으로 현재는 이자만 내고 있는데 한 달에 그렇죠.
안 된 거고, 아, 이 700만 원짜리가 원금을 상환하고 있는 거구나.
네. 그래서 이자만 내는 것도 5%짜리니까 원금 내는 거는 무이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네. 근데 저 이거 있잖아요.
네.
있는 돈 이걸로 이걸 갚아버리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이자만 내는 거 저 5%짜리는 엄청 큰 거니까 저건 없애야죠.
네, 네, 네.
저 위에 거는.
요거.
밑에 거 700만 원은 원금만 내고 있는 거니까 그거는 그냥 물고 가면서 둘 중에 뭘 갚아라라고 한다면 저거.
그렇지.
그런데 지금 보증금이 빠지죠.
네네.
일단은 이사 가시면은 3천은 꽁으로 생기고 700 나오고 예금 나오고 하니까 1200만 원 정도로 저거 이자만 내고 계신 거 아예 싹 없앨 수 있고.
700이 남으니까 요 1,000만 원짜리는 바로 갚자.
네, 바로 갚고 원금 저거 내는 거는 뭐 여윳돈 생기면 갚으셔도 되고
예. 근데 원금만 갚는 거면요, 급하게 갚을 필요는 없죠, 사실.
갚을 필요 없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의무 20만 원씩만 내면 되는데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해를 해보자면 좀 아깝기도 하죠. 아깝기도 하는데 저거를 20만 원씩 내면서 매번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것도 그렇죠.
그 자식이.
예.
<laughs> 그래서 예.
그러니까 빨리 정리하는 것도 사실 어떤 그 좀 숫자적인 어떤 계산을 떠나서 좀 뭔가 의미 있는 걸로, 정신적인 걸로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정신적인 거 했는데 뭐 지금은 다 회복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저거는 그냥 내시고 이자 내는 거 5%는 비싼 거니까 여윳돈 생기는 걸로 싹 없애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분이 글 중에 하나 그걸 쓰셨어요.
네. 네.
마땅히 적금할 곳을 못 찾아서 지금 저축을 가입 안 했어요 그러셨어요.
네네.
근데 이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좋은 적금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시거든요.
네.
아무 의미 없다는 거.
아.
뭐냐? 자, 1번 여러분들도 한번 답을 맞춰보세요.
네. 1번.
자, 100만 원씩 월복리입니다.
월복리면은 1월 이자 붙고 2월에는 또 복리를 붙고.
2월 이자 붙고 월 단위로 계산해가지고 연인데 연 3%인데 월로 계산해가지고 이자를 붙이는 거.
네네.
2번 월 99만 원씩 월복리 4%.
이것도 좋아 보이네요.
네.
숫자가.
3번 월 102만 원씩 그냥 은행 적금 단리죠. 2%.
네.
이걸 2년 동안 이렇게 쭉 나가면 1, 2, 3번 중에 누가 더 뭐가 가장 높을 것이냐.
네. 뭐가 더 가장 높냐? 아니, 숫자만 봤을 때는 왠지 복리 4라고 써 있으니까 이게 제일 높아 보이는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닙니다. 답은 3번이에요.
3번이에요?
이게 제일 높아요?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기간 1년, 2년, 3년 이렇게 짧은 기간은 이율이 3%고 복리고 아무 의미 없어요.
아, 네. 아, 원금이 커야 된다?
원금 커요. 원금 근데 많이 크냐?
네.
고작 <laughs> 1, 2만 원 차이, 2, 3만 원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2, 3만 원 차이인데, 네네네네.
네. 그런데 사람들이 저축을 하려면 저거 따지고 있는 거죠. 아, 어디가 2%야, 3%야.
아이고. 네네.
이거 따지고 있는데 그거 의미 없다. 의미 없습니다.
음,
그거는 아, 어떻게 하면 내가 10,000원이라도 더 저축할 수 있지?
음.
50만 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60 저축할 수 있을까? 그거 고민하면 그게 최고고, 그 다음에 시간 남고 정말 할 일 없을 때 그러면 국민은행이 좋은가 신한은행이 좋은가?
하긴. 네, 네, 네.
그건 그때 따져봐도 되는 건데 저축 안 하고 있다가 저거 따지면서 아, 좋은 적금 나오면 하고 싶은데 <laughs> 한 달 버리는 것 자체가 그냥 의미 없는 겁니다.
음, 네. 음, 의미가 없어요. 여기 4번 있을 것 같아요. 110만 원. 아, 110만 원 무이자.
110만 원 무조건, 무조건.
아, 이게 훨씬 더 돈 많이 모이잖아.
그건 훨씬 훨씬 많이 모입니다.
예, 그러니까.
훨씬. 그 짧은 기간 2, 3년 안에, 짧은 기간이라면 최소한 5년이에요.
네.
5년 이내는 수익률 아무 의미 없다.
아, 의미가 없다.
빨리 목돈 마련하셔서 그냥 진짜 커피라도 한 잔 한 달에 안 마시는 거 4,000원, 5,000원이 훨씬 큽니다.
네. 그렇죠.
훨씬 커요.
사실 조금씩 아끼는 것들이 모이는 게 훨씬 크다. 그러면 이분이 이제 앞으로 모으면 좀 상황이 좋아질까요?
훨씬 큽니다. 이분은 그쵸, 이사 후에 보증금 700만 원 대출 상환하시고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대출은 빚은 없어지고 금방 회복하니까요.
네.
1, 2년 내로 없어지니까.
네네. 뭐 대출은 뭐 거의 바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죠.
네, 뭐 빨간색 현 상태로 그냥 쭉 쓰시면서 사시면 그래도 3천은 모읍니다.
네.
10년 후에.
아, 10년 후에 3천.
<laughs>
10년 후에 3천은 안 돼요.
안 되죠.
이거는 좋은 길은 아니죠.
<laughs> 절대 아니죠.
아, 요거는 안 되고.
그래서 예, 안 되고 뭐 지출액만 조정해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만 하면 2023년 8월이에요.
네.
내년 8월.
네네.
내년 여름에 3천 확보하고 내년 겨울, 아 겨울은 좀 추우니까 내후년 봄 결혼하셔도 됩니다.
네. 음. 아, 뭐, 그 정도.
충분히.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절대 나쁘지 않다.
절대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 고생하셨어요.
네, 많이 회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지금 예, 사연 주신 숫자로만 봤을 때 이분 빌런이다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고, 그러니까
네. 네네. 결국에는 이제 그냥 사기 때문에 잠깐 힘드셨지만 잘 극복한, 그냥 어찌 보면 지금 이제 다시 시작하시는 좋은 케이스인 거죠.
잘 극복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습관은 조금 잘못된 게 있으니까 그건 좀 조정을 하셔야 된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아까 그 통신비로 계속 그 쓰는 거를, 아, 근데 그게 있잖아요.
이건 끊으셔야 돼요.
인터넷으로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해요?
그런 건 차라리 페이, 요즘에 네이버 페이나 이런 것들 그걸 현금을 충전해서 쓰시든가, 예, 아예 분리를 해야지.
네. 아,
지금 통신비하고 섞여 있다 보니까 어떤 항목에 내가 뭘 지출하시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아. 아, 네이버 페이랑 카카오페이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통장에 넣어놓으면 그게 이제 자동으로 결제되는, 아, 카드가 아닌 거군요.
네, 그런 것들은 그렇죠. 카드가 아니니까 현금을 충전해 놓으니까 결국 현금 쓰는 건데 무통장 입금보다는 편하니까.
아, 편하죠.
예, 편하다고 막 쓰시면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제 안 되는데.
편한 걸 소개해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래도 쓰기는 <laughs> 쓰기는 쓰셔야 되니까.
현금 쓰세요. 재래시장을 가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현금 10만 원 들고 가까운 시장에 가셔가지고 오일장 같은 거 있으면 그런 데 가셔서 사는 게.
네.
아니 근데 진짜로 그 핸드폰으로 하는 건 진짜 카드랑 똑같으니까 차라리 제로페이.
떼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도 그 통장에 있는 돈만 쓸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어차피 이분은 신용거래가 안 되니까 통장에 있는 돈만 쓰거나 아니면 내가 미리 충전을 해놓은 돈만 쓰거나, 이걸 계좌를 연계해 놓으면 통장에서 이렇게 나가요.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연계는 하지 마시고 미리 아 요번 달엔 30만 원만 써야겠다 그러면 그 네이버페이나 여기에 30만 원만 딱 충전해 놓고.
아, 예. 지역 화폐 진짜 괜찮은데.
지역화폐 좋아요.
지역 화폐 한 10% 깎아주지 않나요? 할인, 어,
5% 최소 이제 자치구마다 다른데 5%에서 10% 깎아주기는 하는데 요즘에 발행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렇구나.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뭐 광진구 이런 쪽은 많이 나왔던데.
네. 그런 것도 한번 좀 알아보시고요.
네.
그래서 안 되면은 그냥 페이류를 좀 쓰자, 차라리.
페이류를 쓰시고, 그다음에 통신비 지금 할부가 80만 원 남은 게 한 달에 5만 원씩 나가고 있어요.
네.
그거 저 할부 이자 5.9%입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돈으로 그거부터 갚으시고.
음. 저번에 말씀해 주셨죠.
예.
휴대폰 할부가 이자가 되게 세다.
네.
거의 6%다.
엄청 셉니다. 네. 지금 그 대출이자보다 센 거예요.
이거. 네.
<laughs> 그거보다 센 거니까 이거부터 없애셔야 된다.
그러니까. 음.
그러면 한 달에 5만 원 없으실 거고, 그럼 통신비는 아마 요금제 플러스 인터넷 요금 다 해가지고 10만 원 안쪽이 나오실 거니까 그렇게 해서 딱 분리해서 그 지출을 내가 얼마 쓰는 사람이라는 걸 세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네네.
이 교통비도 다 섞여 있는데 어딘가 돌아다니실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교통비가 빵으로 돼 있어요.
아,
아마 뭘로 끊으시는지는 모르겠으나 후불 교통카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게. 예. 핸드폰에 뭐 있는 카드로 하나? 아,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교통비 5만 원 딱 책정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만 세분해서 분리하신 다음에 그렇게 되면 한 달에 132만 원 쓰시는 걸로 그렇게 조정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럼 132만 원 쓰시면은 320 버시니까 저축을 상당히 많이 하시네요.
많이 하실 수 있어요.
거의 200 가까이 하는 게 되네요.
그런데 지금 힘드실 것 같진 않고 여지껏 해오셨던 거 그대로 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음.
다만 이제 묶어두시는 거, 아까 어떤 게 좋은 저축일지 몰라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라고 하셨는데 좋은 저축 그런 거 없으니까 주거래 은행 지금 모바일 뱅킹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선생님은 100만 원 이상 저축 가능하신 분이니까 50만 원 50만 원 적금 두 개 쪼개서 그냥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음. 음. 네, 적금은 좀 가능하면 쪼개서 들어서 하나를 깰 때 깨더라도 전체가 깨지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사기 당한 것 때문에 좀 속상했지만 어쨌든 그거는 지나간 과거로 뭐 잊는다고 치면 지금 상황이 나쁘진 않다.
네, 그렇죠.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좋게 생각하면 또 아직 나이가 어리신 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착실하게 하면은 충분하다.
네, 맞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취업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나이 30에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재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분,
이런 식으로 조금 잘 조정해 보시면은 충분히 앞으로도 이제 좋아질 것이다. 오늘 사연 아직 창창하다.
장장하십니다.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화이팅입니다.